안녕하십니까, 김상윤입니다. 팔월 십칠일 수요일 새벽조교가 끝이 났습니다. 날씨가 좋기 때문에 일요일에 이어서 어, 조교 짜임새는 상당히 좋다, 이런 평가를 내려볼 수 있겠고요. 오늘 조교가 시작되자마자 이십오 주의 특별 국내선마 오 등급 마필 문세영 기수가 나와서 조교를 하다가 속보, 음, 처음 나오자마자 낙마가 됐어요. 문세영 기수가 오른쪽 어깨를 부여잡고 한참 동안 일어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문세영 기수 걱정이 됩니다. 이번 주에 잘 치료를 해서 기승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도, 어, 모든 기수들이 나와서 상당히 열심히 조교를 했습니다. 뭐 멀로 기수까지도 상당히 열심히 조교하는 그런 하루였고요. 어, 전주에 말씀드린 말 중에서 동투자 웨이 제이알 러깅 재갈을 착용을 시켰는데, 이게 참 장구의 변화라는 것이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어요. 그래서 제이알 러깅 재갈이 만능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말들에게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재갈은 아니죠. 그 이유가 바로 이제 그런 부분들로 나타났습니다. 동투자 웨이가 가지고 있던 단점, 사행하는 낙벽과 끌리는 낙벽은 분명히 제이알 러깅 재갈로 제, 어, 제어가 되는 순치가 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은, 오히려 경주력에 있어서는 제이알 러깅 재갈로 착용을 시키면서 악벽은 제어가 됐습니다만은 경주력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죠. 재갈바지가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었단 말이죠. 이 부분이 사실 판단하기 정말 어려운 부분인데, 어, 제이알 러깅 재갈의 효용에 대해서만 우리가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동투자 웨이는 다음에 한번 더 봐야 될 걸로 보여지고요. 순간 터치를 말씀드렸는데 결국에 삼선 외곽으로 돌아나가면서 전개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말았던 그런 아쉬움이 있었죠. 예, 제가 출마표가 나오기 전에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경마를 하면서 제이알 러깅 재갈, 이게 뭔지는 알고 우리가 경마를 하자, 아, 그런 의미에서 동투자회를 말씀드린 건데, 그게 이제 입상까지 좀 연결됐으면, 어, 좀 그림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한 부분 좀, 좀 송구스럽게 생각하고요. 자, 오늘 팔월 십칠일 수요일 새벽조교 딱 걸린 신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종의 새내타운입니다. 어, 세네 시리즈죠. 문금철 마주의 세네 시리즈 중에 한두입니다. 세네 윈 등을 비롯해서 세네로 이름이 들어가는 녀석들은 모두 문금철 마주가 가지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말인데, 대부분의 말들이 육조 마방, 홍대 마방에 포진되어 있는데, 이번에 이십사 조와 새롭게 계약을 하면서 세네타운을 이십사 조에 투입을 시켰어요.
자, 이 녀석은 이제 노건목장에서 생산이 된 마필이고, 어, 형제마로는 킹에이스가 있습니다. 이십오 조의 킹에이스 구전을 뛰면서 일 승과 이 위 네 번, 그러니까 구전을 뛰면서 다섯 번의 입상을 기록하고 있는, 어, 킹에이스와 같은 형제 마필이에요. 킹에이스는 물론 테스타 마타이 자마이고, 이 녀석은 퍼지, 즉 오마이크릭 자마로는 퍼지와 처음으로 붙인 마필이에요. 어, 작년도 시월 일세 경매 때 삼천만 원에 구매한 마필입니다. 일세 경매에 삼천만 원이면 그렇게 싸게 구매한 마필은 아니에요. 유월 이십사일 날 주행심사를 받았습니다. 송재철 기수가 받았는데 후미에서 추입 능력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순발력은 그리 빠른 녀석은 아닙니다. 하지만 퍼지, 다, 퍼지 자마답게 주폭을 좀 넓게 쓰는, 주폭을 쭉쭉 뻗어지는 이런 주법을 구사를 해주고 있고요. 사백칠십 킬로미터대, 그러니까 유월 이십사일 주행심사에서는 사백팔십오 킬로미터로 주행심사를 합격하고 칠월 이십이일 날 주행 연습을 했는데, 주행 연습 당시는 십일 킬로미터 정도가 빠져서 나왔는데 순발력은 주행심사 시보다는 좀 더 향상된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물론 불량 주루였기 때문에 주파 타임이 상당히 빠르게 나오는 주루였긴 했습니다만 일 분 공일 초대의 주파 타임을 보여줬던 새내타운. 자, 이번 새벽조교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국내에서 뭐 오 등급의 인듀어런스와 병행 훈련을 하는데, 뭐 인듀어런스 자체가 스피드가 뛰어난 녀석은 아니기 때문에, 에, 그렇기도 하지만, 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뒷직선에서 인듀어런스와 같이 가다가 이 코너 돌아서 저 뒷직선 조교사 관람대를 넘어서면서는 오히려 걸음이 끝걸음이 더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새내타운. 그래서 상태 자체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충분히 입상권 도전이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음, 실전에서도 좋은 모습, 또한 게이트 조건도 좀 불리하지 않게 잘 받아서, 어, 실전부터 좋은 모습을 우리와 함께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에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상 팔월 십칠일 수요일 새벽조교 후에 과천 새벽조교장에서 김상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